네, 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칠월 십이일 토요경마 해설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경주입니다. 일 경주는 오 번 환상의 나라가 많은 인기를 모읍니다. 어, 주행검사 모습을 놓고 본다면 순발력도 있고 뒤심도 있고 어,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말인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천 미터입니다. 천 미터는 능력보다는 아무래도 전개가 유리한 말들이 상당히 좀 어, 입상을 하거나 우승을 할 가능성이 있고, 그 반면에 외곽에 있는 말들이 좀 불리한 그런 정, 경주를 펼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건 또 암말 한정 경주이기 때문에 치열한 몸싸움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파워풀 파트너 요 말을 좀 좋게 봅니다. 이 말을 좋게 보는 이유는 물론 뭐 이 말도 기본적인 능력치는 분명히 있고 하지만은 어, 선행을 간다고 생각을 해요. 선행을 가서 그대로 한 바퀴 돌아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은 스피드 영의 동생이죠. 그러니까 스피드 영은 매니피의 자마인데 이 파워풀 파트너는 뉴 레전드의 자마이죠. 매니피의 자마가 뉴 레전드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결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어, 완성도, 훈련걸음 이런 것들을 놓고 본다면은 기수가 좀 불안한 측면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앞장 가서 그대로 한 바퀴 돌아내는 걸음이 유력하고, 지난주 김효정 기수가 거의 날아다녔죠. 들어오면 다 배당이었는데 이번 주도 좀 좋은 능력, 좋은 기승수를 보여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크고, 어, 외곽에 있는 육 번 드림다이아와 팔 번 나올패스, 드림다이아도 어, 테크닉 자마인데 전반적으로 훈련 걸음이, 그러니까 주행검사 때보다 주행검사 이후에 그 말을 만들어내는, 내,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보여주는 훈련시 걸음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팔 번 나올패스도 어, 이 말도 세이브 더 월드 자마인데 그러니까 능력은 충분히 되는데 외곽에서 전개를 어떻게 풀어내느냐. 그러니까 천 미터는 아무래도 앞선에서 따당 끝나는 경우도 많고 외곽에서 이제 그거를 좀 많이 하려고 하다가 외곽 뺑뺑 돌고 사라지는 경우도 있는데, 뭐 문생 기수라면 그런 뻘짓은 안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일 번 파워풀 파트너 좀 세게 추천드리고, 후차권으로는 오 번 환상의 나라 충분히 입상 가능하고, 여기 도전하는 말들이 육 번 드림다이와 팔 번 나올패스 이런 말들이 도전을 하는 인기말 접전 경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에어포스 원이 많은 인기를 모읍니다. 데뷔전 어제 금요일날 부산 일경주에서 에어포스 블루 자마가 첫 우승을 거뒀죠. 그리고 에어포스 원이라든가 앙코르라든가 두 마리 워낙 그 서울 부산에서 주행검사가 상당히 좋았는데, 그래서 데뷔전 다들 인기 일 등으로 팔리고 이 등을 했는데, 아, 에어포스 원도 데뷔전 그 정도 뛰었으면 잘 뛴 거죠. 그렇지만 저는 어, 칠 번 썬더파이트를 좀 더 좋게 봅니다. 직전 경주는 데뷔 전에 외곽 기대는 것 때문에 전개를 상당히 좀 무리한 전개를 펼쳤어요. 그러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는 외곽에 있는 십 번 에어포스 원이 빠르긴 하지만은 게이트 이점으로 썬더파이터가 선행을 갈 가능성이 높고, 선행을 간다면 악백을 안 보일 가능성이 높죠. 직전에도 페이스가 좀 빨랐죠. 하이 페이스 속에서 외곽 돌다가 무너진 건데 선행 가면은 천이백 원 충분히 자력으로 돌아낼 수 있고, 에어포스 원도 직전 경주 선두 외곽 공략해서 버텼는데 이번에도 같은 전개 가능합니다. 그래서 칠 번, 십 번 좀이 유력한 경주이고, 그 중에서 축마로는 칠 번을 좀 더 좋게 봅니다. 여기에 삼 번 크리스탈 피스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주행 재검을 받고 장기 휴양을 갔다 왔는데 휴양 이후에 재검 모습이 상당히 좋고, 어, 구 번 누리였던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고착이 있었죠. 그러니까 출발이 늘 관건이에요. 근데 정상적인 출발만 한다면은 그래도 직선에서 가장 나은 탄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말인데, 그래도 잘해야 삼 착일 것 같아요. 삼 번, 구 번은. 복성식은 칠 번, 십 번 두 마리의 동반 입상이 유력합니다. 아, 상경주입니다. 되는 말들이 워낙 많아요. 스트리트 루비, 엄파스위트, 여기에 붉은 태양, 이클립스 탱고, 그리고 팔 번 관악산 원더풀, 되는 말들이 상당히 많은데 혈통만 놓고 본다면 관악산 원더풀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죠. 헬리스 널리팝 자마인데, 어, 이거보다 이 밑에 동생이 백광일 조교사가 사갔어요. 일억 삼천인가? 어, 그게 이제 얼마 전에 그 주행검사 받은, 저 주행검사가 아니라 그 뭐죠? 육성검사를 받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 헬리즈 롤리팝 자마가 백광일 쪽에서도 많이 사가고 그 밑에도 있습니다. 매번 인기를 끄는데 인기를 끄는 이유는 하나예요. 경매 때 인기를 끄는 이유는 하나는 나온다. 대, 대형마가. 그러니까 자마들이 못 뛰는 것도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뛰는데 그 기대치만큼의 큰 성적을 나타내는 말은 없는데 한 방은 터진다. 그래서 이 헬리즈 랄리팝 자마는 늘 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어쨌든 이 관악산 원더풀, 어, 이 말도 잠재력 측면에서 상당히 좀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있고, 삼착 승급에 걸려있죠. 여기에 삼착 승급에 걸려있는 말들이 많아요. 이 번 스트리트 루비도 삼착 승급에 걸려있고, 다들 물러설 수 없는 한판이고, 어쨌든 혈통은 관악산 원더풀이 제일 눈길이 가고 주행 재검이라든가 훈련 모습도 좋기 때문에 관심은 가져야 되는데, 그래도 이클립스 탱고가 직전경주 약태 편성에서 선행을 가서 무너졌어요. 근데 이번에도 편하게 선행을 갈 것 같아요. 최근 두 번의 경주 모두 편성이 약했는데도 입상에 실패를 해서 크게 능력 자체가 세다 이런 모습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예전보다는 힘이 차고 있었어. 천사백에 또 압박을 들어올 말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게 선행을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칠 번을 인정을 하는 게 맞고, 이 번 스트리트 루비는 어, 선입 추입, 선추입이 자유로운 말이고, 아무래도 초반에 조금 서두르면은 뒤가 좀 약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힘 한 배를 하면서 타야 된다는 약점이 있긴 하지만은 어, 흐름 자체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어, 이 번 스트리트 루비도 입상 가능하고, 삼 번 언파스위트가 장추열 기수이죠. 매번 장추열 기수가 타고 앞에도 가보고 뒤에서 추입도 해보고 했는데 최근 그 경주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초반 순발력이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선입전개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훈련거리는 워낙 좋고, 어, 육 번 붉은 태양도 어, 직직전 같은 경우는 좀 직선에서 외곽 불리한 줄을 탔죠. 그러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고, 직전경주 힘한배를 하고 타자 종반 탄력은 나와 주었는데 직전만큼의 경주력은 나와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두르면은 아직까지 어리다 보니까는 탄력 자체가 없더라고요. 근데 차라리 추입을 하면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육 번 붉은 태양도 충분히 입상 도전 가능한데, 그래서 되는 말들이 참 많죠. 칠 번이 강축으로 팔리기 때문에 이 네 마리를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근데 이 네 마리가 다 일 마리 가능성은 있는데, 어, 그래도 저는 칠 번에 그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말은 팔 번 헬리즈 랄리팝 자마이 관악산 원더풀, 요 말을 좀 세게 봅니다. 사경주입니다. 승부경주이고 이번 경주는 노림수발이 한두가 있어서 승부처로 잡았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 편성에서 은근 되는 말들이 많죠. 남산미나 일 번 남산미나, 그리고 삼 번 서브스카이, 사 번 카스, 칠 번 라운드 캐비어, 팔 번 스터닝 플래트, 구 번 퍼지루비 다 되는데, 스터닝 플래트는 직전에 전개가 좀 꼬인 측면이 있죠. 어, 코너링을 하면서 무빙을 뜨는데 내측에 있는 문학축제가 같이 떠버렸죠. 그러니까 둘이 이제 각질이 겹쳐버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손해를 받고, 그것만 없었으면은 어, 입상 가능했다고 봐요. 어쨌든 직전 경주 보면은 직선에서 내측 기대니까 계속해서 내채찍을 대더라고요. 그리고 고개도 돌리고 뛰고, 요즘 좀 불안 요소이긴 한데, 그래도 이 말의 강점은 뭐냐면은 국나루라든가 옥천 윈스타 같은 어, 센 말들하고 뛰면서도 자기 경쟁력은 보여주었다는 점. 그러니까 지금 이 액면 자체는 일 승밖에 없긴 하지만은 좀 편성 운이 안 따랐던 말인 건 맞아요. 그래서 세게 팔리는 건 이해가 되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 팔 번보다 좀 더 세게 보고 있다, 세다고 생각하는 말이 있었어. 또 승부처를 잡았고, 역시 후차권은 팔 번을 주력으로 때릴 생각입니다. 그 외에 되는 말들이 일 번 남산미남 같은 경우는 직전경주 최정이 엄청 불어나왔죠. 어, 선입전개, 안, 최고의 선입전개를 펼쳤는데, 앞선 말이 외곽 전개하면서 모래를 덜 맞아서 이 말이 뛰는 거 보면 고개가 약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행을 가는 게 최상의 경기력이 나올 수 있는 말인데, 선행을 갈 수 있는 편성을 만났고, 이 번 에클레어가 거리가 줄어들었죠. 천사백에서 천삼백으로 거리가 줄어들었는데, 직직전은 뭐 전개를 너무 못 풀어냈고 직전 경주 선행 가서 무너졌는데, 천삼백 거리에서 선행을 간다면 일말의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팔 번이 좀 더 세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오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어, 육 번 유니버셜이 데뷔전 우승을 거두고 어, 이번에 이제 승급전에서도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승부사와 전행주마죠. 승부사는 단거리 선행마였죠. 음, 단거리에서 선행을 가면 대상급 말이었던 말이고, 그 말과 전행제마이기 때문에 뭐 결정적으로는 딱히 뭐 나무랄 게 없는 말이죠. 그리고 데뷔전 그 정도 보여주었으면 됐고, 어, 다행히 오 등급이긴 하지만 편성 자체가 워낙 허접해요. 그래서 어, 육 번은 인정을 하고, 후차권으로는 사 번 브리더 트로피, 삼 번 이스트 킹스톤이 아니면 사 번 브리더 트로피, 누가 선행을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브리더 트로피도 저 예전에 그 우승시, 그러니까 육군에서 우승시 선두 공략해서 우승시 보여준 거랑, 그때 물론 주로가 가벼웠던 측면, 주로가 도와준 측면이 있긴 하지만 앞에 가니까는 좀 더 뛰는 모습이었고, 팔 번 노열 플러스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선행을 갔는데 결승 다 와서 잡혔죠. 어, 근데 직전보다는 편성이 훨씬 약해졌어요. 어, 십 번 매니윈도 직전 경주 앞선 공략했어. 선행을 갔어 입상을 거뒀는데 이번에는 선행을 가기 좀 힘든 편성인 것 같아요. 외곽에서 선행을 가려면 힘을 쓰고 갈 수밖에 없고, 어, 팔 번이 더 빨라요. 노열 플러스가. 그러니까는 노열 플러스 매니완 둘 다 앞에 가야 된다고 본다면은 노열 플러스를 좀 더 세게 봐주는 게 맞죠. 어쨌든 저는 육 번은 좀 세게 보고 있고 사 번, 팔 번 요 안에서 후차권이 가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육경주입니다. 중메인 승부처이고 스타트랙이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인정해요. 어, 저도 스타트랙은 인정을 합니다. 어, 직전 경주 최근 뭐 직전에 도주를 해버렸죠. 그리고도 우승을 거뒀고 도주한 만큼 뒤가 좀 약한 모습이긴 했지만은 음, 근데 잘 뛰었죠. 부중이 대폭 올라가긴 했지만은 크게 문제는 안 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육 번은 인정을 하고 여기에 붙여서 한 방 때릴 수 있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의외로 인기도에서 많이 밀려 있더라고요. 전혀 주목을 못 받고 있는데 직전 경주 좀 복귀를 뜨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국메인 승부처로 잡았고 칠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와일드 위즈가 직전 경주 선행 가서 상당히 좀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었고 사실 직직전에 선행을 가서 우승을 거뒀는데 신발시차 낙등이었어요. 근데 그게 워낙 편성이 약했기 때문에 어, 검증이 좀 필요하다. 오 등급에서는. 근데 직전에도 그냥 우승 갔 그대로 우승을 하더라고요. 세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승급전을 치르는데 연속 승급전이에요. 이번에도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연속 삼 연속 승급전에서 우승하는 말들은 보통 능력치가 좋다고 봐줘야 되고, 아, 이번도 사 등급이긴 하지만 편성 자체를 잘 만났어요. 그래서 오 번 세게 봐줘야 되는 건 맞고, 알사이먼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선행 가서 경합하고 많이 버텼는데 이번에는 앞에 가기 힘든 편성인 것 같고, 구 번 너키아누리 이 주 만에 출전하는데 훈련이 엄청 강해요. 어, 거기에다가 거리까지 줄어들었고, 어, 뭔가 좀 의지가 보여요. 그래서 근데 뭐 보여준 능력 자체가 워낙 없기 때문에 믿어 못 믿어 수준이고, 어쨌든 이 말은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레이팅이 삼십육이에요. 들어와도 그만, 안 들어오면은 간 거.
강급대도 좋고 꼴등나서 강급대도 좋고 아니면은 들어와서 입상해도 좋고 어쨌든 부담 없이 탈 것 같긴 하고, 글로리시티가 결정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늘 꾸준하게 제걸음 뛰는데 아무래도 줄어든 거리는 그닥 크게 유리해 보이진 않아요. 뛰는 폼새를 보면은 긴 거리가 훨씬 좀 나은 말로 판단이 되고, 어쨌든 오 번은 인정을 하고 일 번 미스 콩코드가 일 번 게이트에서 전개성의 이점이 너무나 크고, 이 번 픽처가 이게 의외로 인기도에서 밀려 있는데 직진 경주는 코너링을 하면서 간격이 좀 좁아졌어요. 그러면서 자기 페이스대로 못 뛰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오 번 와일드 위즈가 선행을 가거나 아니면 그 뒤에 붙어서 편안한 전개를 한다면 이 번 픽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 놓고 일 번, 이 번, 여기에 이제 육 번 스마트별 앞선 흔들리면 선입 한 걸음 서줄 수 있는 육 번 스마트별도 충분히 이상 도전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팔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메인 승부처이고 미스터 스톰, 대박스타, 프리더원, 헬로 액터 이런 말들이 인기를 모으는데 강축이 없이 팔리죠. 근데 최근 경주들, 그러니까 인기마들의 경주력이 좀 더 나아요. 그리고 여기에 안양기쁨이 기습적으로 앞장 까버린다면 좀 사고 칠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사 번 미스터 스톰, 그리고 팔 번 프리드원, 칠 번 대박스타, 구 번 펠로 액터도 기본기 자체는 분명히 있는데, 어, 이 말은 계속해서 선행 유령, 계속해서 선행으로 경주를 풀어갔다는 점에서 어, 내측에 있는 말들이 선행 여부에 의해서 좀 전개가 결정될 텐데, 그래도 순발력은 제일 앞서 있어요. 이 중에서 확실하게 직전 경주 내용을 놓고 본다면은 결코 못 뛴 게 아닌데 입상에 실패를 했다고 은근 좀 무시를 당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 놓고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승부경주인데 일 번 태평히어로, 은파사랑, 맥을데이 이런 편성 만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이번 편성은 국산마 한정경주예요. 국산마만 출전할 수 있고 외산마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다들 덤벼드는데, 일 번 태평히어로가 직전경주 마이아 기수가 선행을 가자 구마신차 낙승을 거뒀어요. 그래서 이번에 승급전인데 선행마가 없는 편성이라 또 선행을 간다면 직전 이상을 뛸 수가 있고, 뭐 늘어난 거리 절정을 불리하지 않고, 은파사랑 같은 경우는 더비 우승마이죠. 한선자마임에도 더비까지 우승을 했는데 직전경주 대상경주에서 그래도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어, 그리고 삼 번 걸작원 같은 경우는 직전경주 대상경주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그때는 내측 좀 불리한 줄을 탄 측면이 있고, 어, 칠 번 맥을데이가 점핑 추천에서 계속 입상을 거두다가 직진 경주 이제 실질적인 승급전에서 그때 활력만 보여주고 오 착으로 끝났는데, 이번이 이 등급 약체 편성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 등급에서 보여준 종반 탄력이라면 무시할 수 없고, 두 번 점순이고가 말은 엄청 셌단 말이죠. 근데 이런저런 이유로 공백도 있고 하다가 결국은 속절없이 나이만 먹어가고 있는데, 저도 화성에 있는 그 휴양소에 갔을 때 이 점순이고를 봤는데 좀 워낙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말이고 애정이 가는 말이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반갑는, 반갑긴 했지만은, 아, 이제 이 말도 늙어가는구나 하니까는 좀 슬픈 생각도 들었는데, 어쨌든 이런 말들이 다 입상 도전 가능해요. 어, 이 중에서 어, 최근 경주 내용만 놓고 본다면은 정말 좀 세게 봐줄 수 있는 말이 있어서 그 말 놓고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인기도에 밀려 있더라고요. 어, 예, 칠월 십이일 토요경마 해설 방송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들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